오늘은요, 특별히 재산분할 핵심을 정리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 어머어머 내가 딱 궁금했던 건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에게 상담을 올 필요가 없어지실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혼상담은 한 변호사에게 이상한 변호사 한승미입니다. 이혼소송 중 재산분할 문제 정말 중요한 만큼 어렵기도 하고요. 오해가 많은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보시면 재산분할에 관한 영상이 상당히 많이 있죠. 상담을 할 때마다 비슷한 질문들을 하셔서 안타까운 마음에 영상을 많이 만들게 됐는데요. 첫 번째, 먼저 가장 궁금해하시는 재산분할의 비율. 많은 분들이요, 혼인생활 십 년, 이십 년 넘으면 무조건 반반 아니냐고 하십니다. 물론 혼인기간이 길어질수록 부부가 비슷한 비율로 나눠 가지기는 하는데요. 소득의 정도가 높을수록 비율이 높아지고요. 가사노동을 충분히 성실히 한 점도 비율을 높이는 요소가 됩니다. 또 양가에서요, 뭐 증여나 상속받은 자산이 있다면 그 자산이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되는 경우에는 그것을 받은 측의 비율이 높아지는 건 당연하겠죠. 두 번째, 재산분할 청구도요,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인데요. 이혼소송이나 조정을 하는 경우에도요, 재산분할도 함께 정리하게 되는데 협의이혼을 하면서 재산분할에 대해서 정리하지 못했다면 이혼 후 이 년 이내에만 재산분할 소송이 가능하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협의이혼을 하고 이 년이 지나면 재산분할 청구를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협의이혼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설명란에 링크 걸어둔 영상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그러면 어떤 재산을 분할받을 수 있는지 또는 분할해줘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 저 혼자 외벌이였는데 제가 번 돈을 왜 나눠줘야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계시죠? 어느 정도 이해는 됩니다만 가사나 육아를 담당하는 것도요, 경제적으로 기여한 걸로 평가받을 수 있고요. 재산분할이라는 제도가요, 가사나 육아를 담당하느라 경력이 단절된 배우자가 이혼 후에 경제적 자립을 할 때까지 분할받은 재산으로 지내도록 하는 취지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인 질문을 해볼게요. 결혼 전부터 가지고 있던 재산, 재산분할 대상이 될까요? 어, 일단은요, 분할 대상이 된다고 생각해야 하고요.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분할 비율에서 약간의 차등을 두게 됩니다. 예외적으로 혼인기간이 매우 단기인 경우에는 분할 대상에서 제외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럼요, 이혼소송 직전에 처가나 시가에서 상속 증여받은 돈은 어떨까요? 이혼소송 직전에 받았다면 분할 대상이 아닌데요. 그 직전이라는 게 딱 몇 달 전이다 라고 정해진 거는 없기 때문에요. 일단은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주장을 해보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질문, 배우자가 숨긴 재산을 찾는 방법이 있는지 궁금한 분들 계실 텐데요. 금융정보 제출명령 신청이라는 걸 통해서 이혼 시점을 기준으로 삼에서 오 년 정도의 은행, 증권사, 보험사와 같은 금융기관의 거래 내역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의 경우에는요, 국토교통부 사실조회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세 번째, 재산을 미리 빼돌리면 안 되냐라는 질문도 상담 오시면 상당히 많이들 하시는데요. 어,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수년치의 거래 내역이 조회되기 때문에 미리 재산을 빼돌려 두더라도요, 그 사용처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면 재산을 보유한 것으로 간주되니까 무리하게 빼돌리는 것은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네 번째로요, 재산을 빼돌리지 못하게 미리 가압류할 수 있는지도 궁금하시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드린 적이 있는데, 분할받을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소송 전에 가압류, 가처분이 당연히 가능합니다. 어, 해당 영상도 링크 걸어둘게요. 그리고요, 미성년 자녀 명의의 재산이나 외도한 사람과 사이에서 낳은 혼외자 명의의 재산, 부모님이 잠시 맡겨두신 재산 등도 분할 대상이 되는지에 관해서도 제가 관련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재산의 가치를 그럼 도대체 어떻게 파악하냐고요? 예금은 잔액이 기준이 되겠죠? 그리고 부동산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부동산 바로 아파트는 국민은행의 부동산 시세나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실거래가가 조회되거든요. 그 조회가가 기준이 되고요. 그 이외의 부동산은 이제 감정평가 절차를 통해서 시세 확인이 재판 절차 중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재산분할을 하게 될 때 현금으로 받는지 부동산으로 재산을 받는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재산분할을 청구하는 측은 돈을 원하는데 지급하는 측은 부동산으로 주고 싶은 경우도 있고요. 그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뭐 각자 자신의 입장을 설득력 있게 주장을 한 다음에 판사님이 판결로 분할 방법을 정하시게 되는데요. 판사님 마음입니다. 분할 대상 재산의 명의와 형태, 취득의 경위와 이용 현황, 현재 생활관계, 분할의 편의성 등이 기준이 되어서요. 결국 판사님이 결정하시게 되는데, 각자 원하는 방식이 다르다면요, 구체적으로 내가 왜 그 방식을 원하는지 자세히 잘 주장해야 내가 원치 않는 거를 떠안게 되는 당황스러운 재산분할 판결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어, 현금이 부족한데 재산분할을 현금으로 많이 지급하라는 판결이 염려되면요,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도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적이 있으니까 그 영상도 링크 걸어둘게요. 이혼 재산분할 관련해서는 제가 드릴 말씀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오늘은 재산분할의 대상, 그리고 가액, 비율, 분할 방식 등에 대해서 핵심만 알려드렸습니다. 관련해서 추가 문의사항 있으시면요, 뭐 댓글 남겨주시거나 전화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추가 영상에서 더 유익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